안녕하세요. Auto케요TV 박혜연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할 때는요, 무엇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안전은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매일매일 정비소에 가서 내 차 상태가 지금 괜찮은지 살펴보기는 매우 어렵단 말이에요. 그리고 전문가가 아닌 이상 내가 막 운전을 하면서 어, 내 차에 어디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걸 느끼기엔 더더욱 힘듭니다. 하지만 눈으로 확인하면 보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기 전에 한 바퀴만 차를 돌면서 체크를 하면요, 훨씬 더 안전하게 내 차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Auto케요TV에서 일상 점검 루틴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살펴보시고 어, 내 차에 문제가 있어 라고 발견을 하셨거나 아니면 그래도 좀 찜찜하니까 정비소에 가서 정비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정비소가 생각보다 가기가 쉽지 않아요. 시간도 많이 내야 되고 거리도 먼 경우가 많기 때문에 롯데렌터카 신차 장기 렌터카를 이용하시면요, 롯데렌터카 멤버십 어플 다들 아시죠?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내가 원하는 장소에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내 차를 정비하러 정비사가 찾아옵니다. 구월부터 전기차를 계약하신 분들이라면 방문 정비를 통해서 무료 배터리 진단까지 해준다고 하니까요. 걱정이 없겠죠? 자, 그럼 일상 점검 루틴 같이 보시죠. 자, 일단 주차장에 서 있는 내 차로 막 다가가면서 차를 한번 보세요. 근데 무엇을 보시느냐? 내 바퀴가 어떻게 서 있는지를 보세요. 그래서 휠 alignment를 먼저 체크를 해줍니다. 이 휠 alignment는요, 내 바퀴가 잘 서 있는지 여부를 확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데칼코마니 형태로 유지를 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요, 가까이 다가가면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타이어 상태입니다. 사실 이 타이어를요, 주행 중에 어, 요즘 타이어가 좀 미끄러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분은 잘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눈으로 보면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타이어의 마모량, 마모 한계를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공기압도 눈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마모량은 여기에 보시면 타이어마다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가 가르치는 방향으로 손가락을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이 사이에 손가락을 넣고 살짝 앞뒤로 움직이시면 뭔가 방지턱처럼 걸리는 게 있을 겁니다. 바로 그 턱까지는 마모가 돼도 된다는 거예요. 그게 마모 한계를 표시해 준 거기 때문에 그 턱보다 높이 있다면 아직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모를 살펴보실 게 있는데요. 아까 제가 휠 alignment 얘기를 잠깐 드렸잖아요. 이 방향을 살펴보시는 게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섬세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고, 그런 분들은요, 타이어 상태를 보시면 한쪽만 닳아있는 게 만약에 눈에 뜨인다, 사이드 바깥쪽이 아니면 혹은 안쪽이 옆면이 닳아있다면 휠 alignment가 문제가 있다는 거를 의심하셔야 합니다. 타이어 공기압은요, 사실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공기압이 적정이 아니라 부족할 경우에는요, 좀 주저앉아 있어요. 다른 바퀴가 눌려 있는 거랑 좀 다르다. 그럴 때는 내 차의 공기압 측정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이천십삼 년 이후에 생산된 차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 다 공기압 측정 티피엠에스가 의무로 들어있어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차의 계기판에 아마 자동으로 타이어 공기압 상태가 뜰 겁니다. 그래서 이상이다, 아니다, 요거를 출발하시기 전에 멀쩡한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처음에 출발 전에는 적정 공기압이 아닐 수도 있고요. 공기압이 바로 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이어가 주행 중에 상황에 따라서 열을 받고 굴러간 후에 측정이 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돌고 있는데 주행 중에 타이어 펑크가 난 걸 알면 이미 늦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한 번 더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좀 별로 신경 쓰지 않으시는 것 같은 부분인데요. 바로 번호판입니다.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요, 앞, 뒤 모두 다 제대로 펴져 있는지, 그리고 특히 뒤에 같은 경우에는요, 불이 들어오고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거는요, 경찰관님이 잡으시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 차의 상태를 표시해주는 램프 매우 중요하죠. 자, 지금처럼 모든 램프가 다 들어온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주간주행등, 전조등, 상향등, 그리고 안개등 다 있죠. 이런 경우에 안개등 들어오는 거 확인하셨으면 타실 땐 끄고 타셔야 됩니다. 물론 오늘이 날이 흐리거나 아니면 뭐 안개가 꼈거나 비가 온다, 이럴 경우에는 안개등을 반드시 켜셔야 하고요. 그렇지 않은 날에는 안개등을 켜시는 건 다른 운전자에게 하이빔을 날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뒤에 안개등이 있는 차들이 있어요. 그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뒤따라오는 차가 밤에, 특히 맑은 날 밤에는요, 정말 눈이 아픕니다. 계속 그 눈으로 막 빛이 들어오면서 쫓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안개등은 맑은 날엔 특히 꼭 꺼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비상등 켜셔서 양쪽 불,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방향지시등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 차의 뒤에 양쪽에 후진등, 브레이크등 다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내가 뒤에서 어떻게 확인을 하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내 차를 확인하기가 어렵잖아요. 이럴 땐 저희가 알려드린 꿀팁이 있습니다. 차를 후진 주차하신 다음에요, 벽에 대고 내가 브레이크 등을 밟았을 때 이 룸미러를 보시면요, 뒤에 이렇게 빨간색 불이 팍 퍼지겠죠? 한쪽만 퍼지는지 양쪽 다 퍼지는지 아니면 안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램프도요, 켜놓고 다시 내려서 확인하는 거 좀 번거롭잖아요. 그럴 때는 앞쪽으로 대신 다음에 벽에 있을 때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내 차의 누수, 누유, 그리고 매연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동을 건 후에 확인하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일단 눈으로 이렇게 아래쪽을 살펴봐서 뭔가 새어있는 액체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매연 역시 시동을 켜고 뒤에서 눈으로 봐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차 안에 탄 후에요, 출발하시고 나면 내 차가 서 있던 자리가 보이잖아요. 그 자리에 액체 같은 게 고여 있는지 그걸 확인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여름철에 에어컨을 틀면 밑에 물이 떨어져요. 그래서 다른 액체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확인하는 것보다는 차를 빼고 나서 확인하는 게 더 정확하겠죠. 까만 연기는 그래, 뭐 그건 매연이라 치는데 저 흰 연기 뭐지 싶으셨을 거예요. 이 경우에는 엔진 오일이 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료만 타야 되는데 엔진 오일이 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바로 정비소로 가셔서 내 차의 엔진 상태를 점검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상태로 오래 다니시면 정말 위험해요. 그리고 살펴보시는 김에 내 차의 주유구 한번 열어서요, 주변에 뭔가 이물질이 묻어있진 않은지, 그 주변으로 연료가 넘쳐있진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실 이런 일은 거의 없지만 만약에 넘쳤다면 정말 심각한 문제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먼저 실내로 앉으시면요, 여기서도 잠깐 점검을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앉으셨으면 뭐부터 하셔야 돼요? 시트 포지션 맞추셔야죠. 시트 포지션 맞추시려면 사이드 미러 제대로 보이는지 확인하시고 위치나 접었다 폈다 잘 되는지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안전벨트를 매셔야겠죠. 반드시 안전벨트를 매시면 딸깍 하고 안전벨트 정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일단은 뭐 키 on 상태에서 확인을 하시는 것도 방법인데요. 저는 그냥 시동을 켜고 합니다. 시동을 켜시고, 시동을 오래 켜두면 안 되기 때문에 보통은 시동 켜지 말고도 확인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시동을 켜면 더 정확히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켜고 하겠습니다. 시동을 켜면요, 각종 경고등이 싹 점등이 됐다가 꺼집니다. 그래서 꺼지면 문제가 없는 거고요. 무언가가 계속 경고등이 주황색이나 빨간색이 남아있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황색, 빨간색 경고등의 모양을 확인하시고 그게 무언지를 찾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 중에서도요, 여러분이 바로 아실 수 있는 게 몇 개 있어요. 안전벨트 경고등. 만약에 내가 안전벨트 하고 있는데도 경고등이 떴다. 이건 무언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아시죠? 주차 브레이크 되어 있을 때 느낌표 표시 주의하셔야 되고요. 타이어 마크의 느낌표, 이거는 또 공기압 경고등입니다. 요 자주 뜨는 몇 가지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내 차 계기판에 경고가 없는 상태를 확인하시고 출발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나서요, 출발하시기 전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로 하나만 더 확인을 해주세요. 변속기의 작동이 다 되는지, 후방 카메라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 내 차 후방 카메라가 지금 잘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는요, 거기 막 물이 맺혀가지고 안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땐 내려서 물을 한번 툭 털고 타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후진 기어 한번 넣어주시고 괜찮은지 확인하고 그러고 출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스티어링 휠 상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휠 같은 경우에는요, 자 보세요. 이 정도 이렇게 손으로 그냥 톡톡톡톡 했을 때 이렇게 흔들리는 정도가 있어요. 이걸 유격이라고 표현을 해요. 바퀴에 충격이나 뭐 변화가 감지가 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달리는 도로가 늘 균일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때마다 바퀴가 움직일 때 얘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 유격이 살짝은 다 있습니다. 요게 심하냐 안 심하냐 그 정도가 중요한 건데요. 평소에는 진짜 막 이만큼 돌아가는데도 바퀴가 안 움직인다. 어, 그럼 안 되겠죠. 그건 유격이 심해진 거고요. 그리고 내 차의 스티어링 휠이 난 앞으로 가고 있는데 얘가 약간 기울어져야지 앞으로 간다.
한쪽 방향으로 가는 경우에 휠 alignment가 틀어져 있기보다는 타이어에 펑크가 나서 한쪽이 주저앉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도 반드시 내려서 내 차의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와이퍼도 확인해 주세요. 오토 모드로 해주시면 갑자기 비가 와도 어느 정도 작동을 알아서 해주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출발하시기 전에 만약에 뒷좌석에 아이들만 뒷좌석에 태웠다던가 어른이 이렇게 아이를 케어할 수 없는 경우에는요, 반드시 내 차에 있는 차일드 락 기능 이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출발하시기 전에 내가 목적지에 따라서 주유소가 좀 바로 없는 곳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차의 연료량이 충분히 있는지, 내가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도 좋겠죠. 출발하시기 전에 잠깐만 시간을 들이셔서 내 차의 상태를 살펴보시면요, 그 사소한 결함으로 인해서 큰 사고가 나는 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요, 사고가 한번 나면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아무리 안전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넘치지 않습니다. 항상 내 차를 살펴보는 습관 꼭 들이시길 바랍니다. Auto케요TV와 함께 안전한 자동차 생활 하시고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Auto케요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